안녕하세요. 유스임팩트 대표 임재진입니다. 오늘은 많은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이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바로 취미가 미국 대학 입시에 도움이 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네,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아마 여러분이 생각하는 방식과 조금 다를 겁니다. 먼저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은 어떤 취미든 괜찮다는 겁니다. 무조건 독특하고 특별하고 대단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취미가 진짜 나를 보여줄 수 있는지, 학업이나 활동 외에 나라는 사람의 모습을 전달할 수 있는지입니다. 사실 대부분의 학생들은 대학 원서에 취미를 한두 개 정도 적습니다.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저는 절대 두 개 이상 적는 걸 추천하지 않습니다. 취미는 원서의 메인 포인트가 아니에요. 입학 사정관들이 잠깐 보고 아, 이 학생은 이런 취미를 갖고 있구나 정도로 가볍게 지나가는 부분입니다. 그런데도 너무 많은 취미를 억지로 적거나 무리해서 포장하려고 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취미들은 정말 평범하지만 충분히 괜찮습니다. 기타 치기, 베이킹, 달리기, 그림 그리기, 소설 읽기, 모형 비행기 만들기. 이런 취미들은 전공과 연결되지 않아도 괜찮고 미래 진로와 연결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대학은 학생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성향과 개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고 싶어 합니다. 단순하고 솔직하게 적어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예외가 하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정말로 뛰어난 수준으로 오랫동안 몰입해서 발전시킨 취미가 있다면은 이건 오히려 원서의 메인 스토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전국 랭킹이 있는 체스 선수라면은 이건 돋보입니다. 대형 음악 페스티벌에서 공연을 했거나 미술 작품이 유명한 전시회에 걸린 적이 있다면은 이건 돋보입니다. 소설을 직접 친필해서 출판했거나 내가 작성한 소설들을 모아서 웹사이트를 만들고 수만 명의 사람들이 매년 내 웹사이트를 방문했다면은 이건 확실히 돋보입니다. 이렇게 높은 수준까지 올라간 취미는 입시의 큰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열정, 헌신, 그리고 개성을 보여주는 강력한 포인트가 되는 거죠. 실제로 이런 취미가 합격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학은 단순히 공부만 잘하는 학생보다 뭔가에 몰입하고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자신만의 색깔이 뚜렷한 학생들을 좋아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학생들이 취미 활동을 이런 수준까지 해야 한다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은 취미가 입시의 메인 포인트가 아니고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취미에 너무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쓰면서 정작 중요한 학업, 주요 활동, 리더십 역할에 소홀해지는 게 훨씬 더 위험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취미 활동도 수준 높게 확장성 있게 하면 가산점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꼭 수준 높게 하지 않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특히 많은 학생들이 오해하는 게 꼭 특이하고 독특한 취미가 있어야 대학에 붙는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대학은 학생의 진짜 모습을 보고 싶어 하지 억지로 만든 스토리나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취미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래 한 취미라고 더 돋보이지 않습니다. 취미를 오래 하는 것은 누구나 다 할 수 있고 대부분의 학생들이 음악, 미술, 스포츠 같은 취미 한두 개 정도는 다 어릴 때부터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유스임팩트 학생들 중에 취미 활동을 정말 잘 활용해서 UPenn 와튼에 합격한 학생의 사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Personal Statement 에세이의 주제가 척추 측만증을 춤으로 극복한 이야기입니다. 이 학생은 아홉 살 때부터 척추가 휘는 병으로 고통을 겪었고 수술 직전까지 갔던 상황에서 물리치료만 하다가 결국 의사의 추천으로 춤을 시작하게 됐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Just Dance라는 게임을 따라하면서 웃음을 되찾았고 이후에 댄스에 본격적으로 빠지게 되면서 육체적으로 그리고 정신적으로 치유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후 춤을 통해서 긍정적인 자아를 되찾고 이제는 어떤 문제든 wiggle my way out, 꿈틀거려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마인드를 갖게 되었다는 내용입니다. 춤이라는 소재를 본인의 극복 서사, 성격, 가치관과 연결해서 굉장히 따뜻하면서도 개성 있게 쓴 에세이입니다. 그리고 춤을 굉장히 잘 춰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댄스 대회에서 top 원 퍼센트, finalist까지 간 수상 경력도 있었습니다. 학생이 공부하고자 하는 전공과 커리어와 춤은 아무 상관이 없지만 원서의 메인 에세이 주제로 활용할 정도로 취미 활동이 원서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내가 진짜 좋아하는 취미 활동 한두 개만 적으면 충분합니다. 둘째, 그 취미를 억지로 꾸미거나 과장할 필요가 없습니다. 취미 활동으로 대학을 합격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셋째, 정말 높은 수준으로 발전시킨 취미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어필하세요. 그러면은 합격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취미는 결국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따뜻한 요소입니다. 숫자와 성과로만 채워진 원서에 인간적인 면을 더해주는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보여주기 위한 취미가 아니라 나를 위한 취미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진짜 내가 좋아하고 즐길 수 있는 것을 찾아서 꾸준히 해보세요. 그러면은 좋은 성과가 생길 겁니다.